저희 협회에 없어서는 안 되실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훈련 때만 엄하시고 평상시에는 소프트 하십니다.
왜냐면 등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만. 그렇지. 제가 예전에는 그 직장을 다녔어요. 그래서 일하다가 산업재해를 입었어요.
음, 음.
10분도 못 앉아 있었어요. 제가 진통제 중독까지 됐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선수님 계시네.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려요.
좀 명칭이 많아서요.
음,
좀 다 하겠습니다. 청주시 보디빌딩 협회 실무부회장이면서 충북 보디빌딩 협회 전무이사고 전국체전 보디빌딩 종목 총감독을 맡고 있고요.
음, 음,
여기 삼성휘트니스를 운영하고 있는 송귀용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몸은 안 나오더라도 포징 한번 하고 월급쟁이 반장으로 있다가 제가 오픈을 한 거는 2012년 5월 달에 여기 오픈을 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지금 11년 됐고요. 그래서 여기가 또 어쨌든 저희가 비영리 단체다 보니까 협회가 따로 없어요.
음, 어.
사무실이 따로 없어요. 그러니까 전무이사가 있는 데가 사무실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협회 사무실 겸해서 쓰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들 모이셨어요?
네, 저희가 일주일에 한두 번씩 강화 훈련을 합니다. 모여서.
아, 뭘 강화하는 거예요?
몸 테스트도 하고 운동도 같이 하고.
음,
그래서 한번 조금만 천천히.
무슨 운동하는 거예요?
삼두 운동이에요.
어,
예. 프레스 다운이라고 해서 이 부분이죠. 네, 보이시죠?
어, 네네. 힘드시죠?
아닙니다. 좋습니다. 맛있습니다.
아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관장님하고?
한 10년 된 것 같습니다. 예.
하시면서 지금. 네. <laughs> 10년 전에는 어떤 계기로 알게 되셨어요?
예, 시합장에서 이제 자주 뵈면서 인사드리고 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인맥을 쌓아왔습니다.
어, 어떤 분이세요, 평소에?
훈련 때만 엄하시고 평상시에는 소프트 하십니다.
어,
근데 저희 잘 되라고 이제 당근이나 채찍을 주시니까요. 그냥 그러니 하고 있습니다.
어, 당근을 많이 주시나요? 채찍을 많이 하시나요?
채찍을 많이 주십니다. <laughs>
아니, 얘기하고 계시다가 갑자기 운동을 하시네요.
쉬는 시간에 잠깐 대화한 거고요.
아,
예. 중량을 많이 들면은 휴식 시간 2분 정도 갖고요.
네. 아, 이분.
네네. 가볍게 횟수를 많이 할 경우에는 30초 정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 없이 하다 보면 많이 힘듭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쉴 때는 같이 좀 사적인 대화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네.
아직 운동 1분 안 된 것 같은데.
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선생님이 직접 그 선수로 활동하시는 거죠, 지금도?
네. 네네네.
오.
얼마나 운동해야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한 10년 가까이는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이게 10년 된 근육이에요?
네.
일반인은 되는데 어떤 게 안 되거나 <laughs> 이게 안 닿나요?
팔이 안 닿지 않습니까? 예, 보디빌더들은 흔히 있는 일입니다. 예.
등 가려울 땐 어떡해요?
그냥 이런 기구를 이용해서 긁습니다.
이렇게. <laughs> 안 힘드세요?
힘든데요. 힘들어요.
힘든데 왜 하세요?
좋아서.
아, 뭐가 좋으세요?
고통 속의 쾌락? <laughs> 이 운동하는 거로 쾌락을 느끼고 아마 운동에 미치는 사람들은 아마 그것 때문에 미칠 거예요, 아마.
지금 어깨 운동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뭐 모여서 선수들끼리 강화 훈련을 하거나 이럴 때도 항상 여기에서 장소를 제공해 주시고 이러시기 때문에 매년 얼굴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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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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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금액이 틀려지는 거야. 알지? 이 선수가 이번에 전국체전 다음으로 큰 대회에 나가, 코리아 대회에 나가서 1등 했어요.
아, 진짜요?
물통도 한번 보여줘.
아, 지금 다 덮였는데.
괜찮아.
이게 잘 이거 처음 벗으셨.
네.
아, 혼자 팔이 못 하나요?
근육이 많아서요.
아, 우와, 우와.
아, 덮여서.
자신 있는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너무 가까이 찍으시는데 <laughs> 멀리서 찍으시는.
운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이거 이렇게 가까이 저 이렇게 찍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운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포징할 때 있잖아. 대회 때 포징할 때 미끄러워서라는 건가? 포즈를 다시 잡는 거?
이 다리가 많이 발바닥이 좀 많이 미끄러워서.
자꾸 포즈를 풀어 하다가
예.
음,
작년도 그렇고 그거는 고쳐야 될 것 같아.
예.
선수 생활도 오래 하고요.
음, 음,
경력도 화려하기 때문에 운동에 대해서는 오히려 저보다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조언할 수 있는 게, 선수 같은 경우는 시합 중에 자기 몸을 못 보잖아요.
음,
그 습관이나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음, 음,
잘못된 습관이나 아니면 좀 이런 건 좀 수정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조언하는 거지, 운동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쨌든 강화 훈련을 모여서 한다는 거 말고는 특별하게 지도할 게 없습니다.
음, 음. 어떠세요? 이런 코칭 받으면?
저희 감사하죠. 네, 그거 많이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니, 뭐, 그래도 1위 했는데요, 뭐.
<laughs> 아닙니다.
<laughs>
종합 우승을 못했습니다. 종합 우승을.
아, 내년에는 종합 우승 가나요?
열심히 해봐야죠. 이게 쉬운 게 아니지만, 네.
해야지, 무조건 해야지.
무조건 해야 되나요?
일단 올해는 전국체전 금메달 목표로.
네.
근수축을 많이 하는 건 좋은데 조금 덜 올려봐 한번. 왜냐면 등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만. 그렇지. 이완만 하고, 그렇지. 후. 자, 이번에 비하인드 해볼까 한번?
되게 매의 눈으로 보고 계시네요.
<laughs> 저보다 다 운동 잘하는 친구들입니다.
네, 일반 회원들하고 선수들하고 좀 지도할 때 좀 차이가 많이 나겠어요.
예. 틀리죠? 자, 그만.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좀 근지구력을 키우는 위주로 가는 거고요.
음, 음.
그리고 선수분들 같은 경우는 근육을 키우는 근력 위주로 좀 많이 운동을 합니다.
이게 무슨 포즈인가요?
라인업 자세라고 해서 준비 자세예요.
음,
Front double bicep. 자, 자기 몸을 보여주는 포징이잖아요. 예, 자세이기 때문에 그 사람마다 어떤 자세를 잡냐에 따라서 더 잘 나오고 못 나오고 하거든요.
음, 음. 우와.
이거는 우리 3구.
음.
그래서 우리 복근이 제대로 잘 잡혔는지 운동을 하기 때문에, 자, 그만. 이렇게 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결과 물어보면
인터뷰 하셨어요?
어? 안 하려고 피해 다녔는데
저는 청주시 보디빌더협회고요. 충청북도 보디빌더협회 이사님이세요.
아까 말씀드렸어. 막 피해 다녔는데 일반인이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비주얼 담당하십니다.
아니 아까 하셨다니까 쫓아.
비주얼이요?
근데 어느 날 내 옆에 막 딱 계셔.
식사하러 가실까요?
<laughs> 근데 선수들은 식단 관리하던데.
<laughs> 아.
저희 선수가 아니잖아요.
<laughs>
저희 일반인이에요. 일반인. 그 식단 관리하기 싫어서 선수 그만뒀는데.
아,
여기 이분들도 다 예전에 선수 생활 했던 분들이에요. 네.
아,
누구도 잘 알죠. 선수들의 고충을.
음.
하나는 나머지 그때 순위 1위 하신 분들이 있어서.
무슨 상장이에요?
충북 도민체육대회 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번에 청주시가 종합 1위를 해서 상장 나온 겁니다. 이제 이게 저희 선수, 입상한 선수들이거든요.
어,
그래서 개인별 상장 이런 식으로 나온 거고요.
몇 명 정도 입상을 했어요?
지금 5명 입상했습니다. 7명 중에.
오,
네. 종합 1위는 오랜만에 했죠. 다행히 저희 선수들이 좀 열심히 해주셔갖고 메달권에 많이 들어가는 바람에 종합 1위를 하게 됐습니다.
어, 이번에 1위 했다고 들었어요.
네, 기쁘고요.
어,
이제 앞으로도 계속 1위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선수들의 개인의 그런 마음가짐과 투혼이 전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음.
<laughs>
<laughs>
청취될 때,
16명. 우리 윤현수 선수 같은 경우는 나이가 이력이에요.
이력의 나이입니다.
몇 살이세요?
51살입니다.
아, 진짜요?
예.
아, 진짜요? <laughs> 그렇게 안 보이세요?
예, 진짜입니다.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감사합니다.
어, 동안으로 할 수 있는 비결은?
자기 관리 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관리?
뭐 식단과 운동을 하루도 안 빼놓고 철저하게 하는 그런 자기 관리죠. 자기만의 관리.
알지만 못하는 거네요.
네, 그렇다고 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송이사, 그것 좀 상장하고도 갖고 와봐. 이번에 우리가 도민체전 저기 종합 1위 했잖아. 그 돈이 조금 나왔는데, 그래서 7명 거 이렇게 지급할 거니까. 상원이 60kg 1위 축하해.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윤현수 선수 1위. 어우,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멈춰주세요.
아, 네. 자, 악수하고. 수건 드려. 축하해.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원복이 축하해. 고생했어. 자, 이거 우리 피디님 거.
아, 저요? <laughs> 감사합니다.
없으면 안 주는 거예요. 아무튼 고생했고, 종합 1위해서 너무 고맙고. 자, 고생했다, 우리 박수 한번.
내년에는 전무님이 좀 포상금 좀 더 많이 좀 뿌려다.
알았어요. 예.
1위 하신 거예요?
네, 1위 했습니다. 4년 정도 됐습니다.
4년 만에 1위를 하신 거예요? 어떠셨어요? 1위 했을 때?
지난 시간들이 이렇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1위를 하기 위해서 흘린 땀이 얼마나 되는 것 같아요?
한 대청댐을 채우지 않았을까.
네. <laughs> 아니, 1위의 포부. <laughs> 감사합니다. 포상금 나오면 협회로 귀속을 할 수도 있잖아요.
예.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어떤 시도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는 데도 있어요.
음.
협회로 귀속을 시켜서 어서 협회 운영비를 제외하고 선수한테 지급하는 데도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바로 선수한테 다이렉트로 지급을 합니다.
음.
예, 왜냐하면 협회를 거치면 어떻게든 어떤 협회든 간에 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음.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언제부터 운동을 시작하신 거예요?
제가 예전에는 그 직장을 다녔어요. 그래서 일하다가 산업재해를 입었어요.
음, 산업재해요.
네네네.
어떻게 다치신 거예요?
제가 옷 소매가 그 롤러 사이로 딸려 들어가서 꼈어요, 허리까지 제가.
음, 어, 어,
그래서 병원에 8개월 있었어요.
어, 그때가 몇 살 때였어요?
예. 그때가 제가 23인가요?
20대 때.
네네, 22인가 막 그랬을 거예요.
어, 어, 음, 그 당시에, 어,
그 정도 됐을 거예요. 10분도 못 앉아 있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허리 항상 복대하고 있고, 그때 생긴 게 그 진통제.
음, 어,
제가 진통제 중독까지 됐었어요. 안 먹으면 아파서 있지를 못하니까 계속 진통제.
어, 어,
저희 집사람이 에어로빅 강사였어요. 저한테 재활하는 거에 대해서 소개를 해준 분이 저희 스승님이죠.
음,
그게 계기가 돼서 그때부터 그분이 이제 마사지 해주고 재활해주고 하면서 몸이 이제 좀 회복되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이 좀 좋아지잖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시합도 뛰고 됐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제 진로가 그것 때문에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
외출을 하셨네요.
네, 저희 스승님한테 갑니다.
그래서 한 번 맺은 인연은 좀 오래 유지하시는 것 같아요.
성격인가 봐요. 그냥 오로지 한 가지밖에 몰라요.
어,
집사람이 처음으로 연애한 여자였어요?
아, 연애도 한 우물만 파는.
네. 어디 가겠습니까, 성격이. 그때 집사람이 이제 재활할 때도 병원에 있을 때도 와서 병간호 다 해주고 한 8개월 동안 계속 에어로빅 강사하면서 수업 끝나면 이제 병원 와서 저 병간호하고 그러고 또 아침에 또 일하러 가고 그렇게 했죠.
음, 8개월 동안이요?
네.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화가 나고 그러면은 울더니 지금은 제가 화를 내면 때리려고 그래요.
강해지셨네요.
네. 저는 약해지고 집사람은 강해졌습니다. 가시죠.
음,
스승님한테 오는데 빈손으로 갈 수도 없고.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이것도 운동이네요.
운동이에요. 운동하고 노동 차이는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아, 어떤 차이가 있어요?
네. 뭐 즐겁게 하면 운동이고요. 먹고 살기 위해서 억지로 하면 노동이고요.
아, 그럼 지금은 운동 중인 거네요?
운동이죠.
저는 노동인데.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식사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승님이세요?
예.
<laughs> 어떤 제자예요?
아, <laughs>
애증의 제자?
애증이요?
<laughs>
뭐 의형제를 맺었느니 뭐냐 하는데 저희는 그런 말은 없어도 더 가깝다고 보면 되죠. 친동생보다 더 자주 만나니까.
<laughs> 아니 근데 스승님도 몸이 와,
난 선수 생활을 오래 했어요.
어, 네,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 저를 처음에 이제 재활시켜 주시고, 그리고 운동 선수 생활도 뭐 20년 넘게 하시고, 전국체전 메달리스트시고, 네, 전국대회도 뭐 다 입으신 분이고, 또 충청남북도 통합 타이틀을 갖고 계시고, 네.
어, 어, 오, 어, <laughs> 뭐 그쯤이에요 하면서 듣고 계시네요. <laughs>
요번에 보니까 그 저기
네, 요즘도 꾸준히 운동하시나 봐요.
요새도 뭐 한 일주일에 한 4일 내지 5일.
처음 만났을 때 관장님 어떠셨어요?
처음 모습은 뭐 보다시피
보다시피 <laughs> 구분이 안 되네. 칭찬인지 뭔지. <laughs> 근데 두 분이 조금 옆에 한번 서보도 좀 닮으신 것 같은데 진짜.
원래 오래 만나면 닮아요, 원래.
아, 그쵸. 좀 그런 얘기 들으시죠?
<laughs> 네.
닮으신 거에 대해서 동의하시나요?
동의 안 하시는데.
<laughs> 안 좋아하시는.
<laughs>
뭐 열심히 해야지.
예.
네. <laughs> 많이 좀 힘들어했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좀 아파서.
예, 그 당시 뭐 본인이 조금 열심히 하는 게 보였으니까 또 나도 또 착하고 그랬으니까 많이.
음, 음. 그 당시 몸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았나요?
예.
어느 정도였어요?
몸이 뭐 얼추 막 많이 굳어 있었어요, 막 다.
아,
그때 당시서부터 재활치료 했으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좋았지.
어, 어. 운영하는 거 옆에서 보실 땐 좀 어떠세요?
조금 안쓰럽죠. 이게 뭐 돈 버는 게 아니잖아요.
음,
뭐 봉사 뭐 이런 쪽으로.
음, 음,
전무이사 맡으면서 꾸준히 일 다 하니까 야, 나를 알아갖고 더 고생하는 게 아닌가.
음.
이게 돈 버는 게 아니라 뭐 청주시하고 충북 다 하니까 시간이 없어.
<laughs> 아, 음,
전국에 또 다 다니면서 또 다 챙겨 일하니까 이게 좀 그렇더라고요.
뭐, 맞아요.
플러스 70 나왔더네.
이제 뭐 코리아 과정 끝났으니까 다 됐잖아.
훈련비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산을 이제 올해 성적을 보고 내년 애들 지원금을 결정하기로 하고, 관심이 없어갖고
진천은 가망성이 있나?
군수님이 뭐 적극적으로 검토해본다니까.
앞으로의 꿈이나 뭐 목표 하시는 게 있다면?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laughs> 가족 같은?
음, 음, 음,
친구 같은? 형제 같은? 네. 회원들하고 항상 소통하고 같이 뭐 가족들 오랜만에 나오시더라도 오랜만에 보는 가족처럼 반갑게 볼 수 있는 그런 관장이고 싶죠.
음, 음, 음.